오늘의 사연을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은 식당을 하고 있는 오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얼마 전에 막내딸을 시집을 보내면서 남편과 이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평생을 가슴을 속도 담아주고 하루에도 몇 번씩 힘들었던 장면들이 떠올라서 미칠 것 같았지만 자식들을 보면 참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식들도 다 키워서 결혼도 시켰고 이제 곧 환갑을 바라봅니다. 어찌 보면 지금까지 살아온 날보다 앞으로 살아갈 날이 적은 나이인데 지금이라도 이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남편과 살아온 날들을 뒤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남편과 막내 동생 때문입니다. 약 삼십 년의 결혼 생활 동안 정말 수많은 여자들과 바람도 피고 살림도 차렸다가 돌아온 경우도 여러 번이었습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아빠가 멀리 출장을 갔다고 둘려대었지만 아이들이 초등학생쯤 되었을 때 사건이 터지면서 아빠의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바로 그 사건 때문에 저는 매일 악몽의 연속이었습니다. 저에게는 배다른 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제 아버지도 제 남편만큼이나 여자 문제가 많았던 분이셨고 제가 중학교를 다닐 때쯤에 어린 여자애를 집에 데리고 와서는 막내 동생이라며 가족들에게 소개해주며 앞으로 같이 살 거라고 하였습니다. 그날 이후로 엄마는 아버지에게 싫은 소리 한 번 없이 막내 동생을 저희 남매보다 더 애지중지 키우셨습니다. 하지만 막내 동생은 날이 갈수록 엄마를 함부로 대했고 저희 남매하고도 매일매일 싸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이해하고 감싸주려고 저희 나름대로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 결국 친해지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막내 동생은 스무 살이 되면서 집을 나가 혼자 생활을 하기 시작했고 일 년에 한 번 아버지 생신 때 집에 왔습니다. 막내 동생이 나가던 날에도 아버지는 다른 여자와 다른 곳에서 살고 계실 때였습니다. 제 청소년기 및 결혼 전까지는 이렇게 보냈습니다. 결혼 후 남편의 여자 문제를 알게 된 이후로 몇 번이나 이혼을 결심하였지만 아이들이 있어서 참고 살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남편보다 더한 아버지를 보고 자라서 그런지 남편의 잘못들이 크다고 느껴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주말에 아이들과 외출을 했다가 집에 들어왔습니다. 현관문을 여는데 무언가 평소와 다른 이상함을 느꼈고 아이들은 놀이터 가서 놀고 오라고 하고서는 저만 조용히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안방에서는 남녀의 불타는 소리가 올라오고 있었고 조용히 방문을 열어보니 남편과 막내 동생이었습니다. 얼마나 뒤엉켜 그 짓거리에 심취해 있던지 제가 방문을 열어보고 다시 닫고 나가는데도 몰랐습니다. 놀이터에 있는 아이들을 데리고 조용히 엄마 집으로 갔습니다. 이미 남편의 바람기를 엄마도 알고 있었기에 저는 있었던 일을 답답한 마음에 엄마에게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저만큼 자기와 같은 인생을 안 살기를 바랬는데 다 엄마 때문인 것 같다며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셨습니다. 그냥 남편은 없는 셈치고 아이들을 위해서 살라고 하였습니다. 저마저 아이들을 버리면 제 아이들이 어떻게 살아갈지 생각해보라면서 참으라고 하였습니다. 저보다 손주들을 생각하는 엄마가 원망스러웠지만 저도 아이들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 당시 삼십 대 초반이었던 저는 남편과 이혼하고 혼자서 아이들을 키운다는 것이 경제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봐도 못 본 척, 알아도 모르는 척, 눈과 귀를 닫고 아이들만 생각하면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말 막내 동생이 배가 불려서는 남편의 부축을 받으며 집으로 왔습니다. 막내 동생이 남편의 아이를 임신했고 현재 살고 있는 옥탑방은 살기도 힘들고 위험해서 같이 살려고 데리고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남편의 이 말을 듣는데 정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가슴에 누르고 또 누르며 참았던 것들이 터져버렸고 남편의 소리 지르면서 있는 힘껏 반항을 하였지만 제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엄청나게 맞았습니다. 그날로 저와 아이들은 첫째 아이방에서 같이 생활하였고 안방에는 남편과 막내 동생이, 둘째 아이방은 곧 태어날 아기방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때가 첫째가 초등학교 다닐 때였습니다. 그렇게 저희 가족의 동거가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이모랑 아빠랑 왜 같이 자냐고 묻고, 이모 뱃속의 아이가 왜 자기 동생이냐고 묻고, 이모 보고 왜 새엄마라고 불려야 되냐고 묻고, 아이들 질문에 저는 아무 말도 대답해주지 못했습니다. 제 수중에 돈만 있었다면 아이들을 데리고 그 집을 바로 나갔을 텐데, 현실적으로 그때는 저에게 돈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남편이 생활비를 제대로 안 준 지 한참 되었기에 제가 벌은 돈으로 두 아이들 키우며 살다 보니 모아둔 돈이 없었습니다. 그날부터 악착같이 돈을 모았습니다. 반찬값 오십 원 아끼기 위해 저 멀리 있는 시장까지 걸어 다녔고, 한 푼이라도 더 벌기 위해 시간과 체력이 허락하는 범위 내에서 가리지 않고 여러 부업도 같이 하였습니다. 그렇게 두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까지 그 집에서 살다가 둘째 딸이 생리도 시작하고 성숙해지면서 각자 방이 필요해졌습니다.
제가 평생을 모은 돈과 은행 대출로 작은 전셋집을 구해 그 집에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이혼을 요구하였으나 번번이 거절하였고, 그렇게 만날 때마다 남자가 그리워서 그러냐면서 저희 집으로 찾아와 며칠 동안 지내며 저에게 그 짓을 하였습니다. 그래도 그렇게 있는 동안만큼은 아이들에게 다른 아빠들처럼 잘 대해주었기에 치욕스럽고 힘들었지만 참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정말 원치 않았던 아이를 임신하였습니다. 제가 정말 싫어하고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몇 주 되지 않아서 자연유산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망가진 인생이라지만 제 아이들이 아비 없는 자식이라는 소리 들을까봐 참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다 보니 두 아이들 모두 좋은 사람을 만나 결혼도 하고 가정도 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남편과 이혼도 하고 막내 동생과도 연을 끊으려고 합니다. 이제는 아버지도 엄마도 다 돌아가셨기에 막내 동생과도 연을 끊는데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더 늦기 전에 제 인생을 찾고 싶습니다. 저도 두 아이의 엄마로서 아닌, 우리 엄마의 딸로서가 아닌, 저 자신만을 위한 행복과 인생을 찾을 수 있겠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